그렇죠? 도판도 쉬운 거니까 뭐 굳이 깨우기보다는 그냥 갑시다. 자, 그쵸. 음, most organization, 대부분의 조직과 리더들은 뭐 한다? Get into trouble. 문제에 빠진다.
직면한다. 네.
어, 언제? Implementation phase. Phase라는 게 뭐라 그랬어요?
단계.
네.
어, 뭐 단계, 상, 그쵸? 그 달 같은 거 어떻다고? 달 같은 거, 그쵸?
아, 위상.
위상 같은 거 변하는 거. 어, 게임 같은 거 할 때 보스 공격 패턴이 바뀌는 거, 그러면 일 phase, 이 phase 그러잖아요.
네.
그쵸?
다크소울에서.
네, 그걸 보고 그게 이 phase예요. 그쵸? 어. 그런 어떤 단계가 탁탁탁 바뀐다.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위상이라고 생각을 해도 되고. 그러니까 단계가 바뀌는데 그 상황에 따라서 그 단계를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바뀌는 거죠. 그죠? 위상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뭐 그 순서, 그 차례라고도 할 수, 단계, 단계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항상, 항상 뜻이 많은 단어들은 뭐다? 이미지를 갖고 가는 게 중요해요. 그럼 이미지에 맞춰서 뭐 하면 된다? 뜻을 그냥 고르면 돼요. 제가 얘기했죠. 제가 맨날 얘기하는 거 뭐 있어요? 제가 맨날 얘기하는 거. Subject. Subject 이미지는 뭐라고요? Subject 이미지는 대상이에요. 대상. 그래서 이야기의 대상이다. 그럼 그게 뭐가 되고? 주제가 되는 거고. 공부의 대상이다. 그러면은 과목이 되는 거고. 그렇죠? 통치의 대상이다. 그럼 백성 신하가 되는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실험의 대상이다. 그럼 피실험자가 되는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그림 그리는 거, 사진 찍는 거의 대상이다. 그럼 피사체가 되는 거고. 그렇죠? 그냥 뭐만 가져간 다음에 이미지, 큰 이미지만 갖고 간 다음 상황에 맞게 집어넣으면 돼요.
대상.
그게 중요해요. 이거 어떻게 다 외워? 이런 거 다 외운 인간 내가, 내가 지금까지 한 명밖에 본 적이 없어요. 한 명밖에.
아,
제 고등학교 때 친구 한 명밖에 본 적이 없어요. 서울대 치대 갔습니다.
어.
자, 자, 그래서 어떻다? With self-serving leader. 그러니까 self-serving이라는 게 다르게 생각을 해봅시다. 자기 자신한테, 자기 자신한테 봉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거, 이기적인 사람, 이타적인 사람.
이기적인 사람.
이기적인 사람, 조직을 우선시하는 사람, 자기만 우선시하는 사람.
자기만 우선시하는 사람.
그렇죠. 자기만, 자기 이익만 챙기는 그런 리더가 어디에 있으면 꼭대기에, 제일 위에. 요거 이제 헬멧이라 그랬죠. 여러 게임 좀 하시는 분들은 헬멧 자체를 helm이라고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예, 꼭대기에 앉아 있으면은 the traditional hierarchical pyramid. 그쵸? 그래서 전통적인 그런 계층 구조 피라미드가 뭐 한다? 살아있고 잘 어, 건전한 상태로, 그쵸? 유지가 된다. 음, 그쵸? 네, 그러니까 전통적인 계층 구조니까 뭐라고요? 밑에 있는 사람이 위에 있는 사람한테 반항을 한다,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 when that happens, 그런 일이 벌어질 때 who do people think they work for? 이건 뭐 너무 간단하긴 한데 저번에 얘기했죠? 왜 who가 앞에 온다? Who they work for잖아.
네.
근데 왜 여기에 여기에 왜 who가 안 들어가고 왜 앞에 who가 오냐고요?
그 어떤 누구를 위해 물어보는 거니까 어떤 사람에 대해.
그렇죠. 생각하냐 안 하냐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who에 대한 답을 요구하는 거니까.
네.
그렇죠. Yes, no question이 아니, 의문사가 앞에 있다 무슨 뜻이다? Yes, no question이 아니다. 대답 자체가 뭐예요?
People.
대답이 그렇죠.
People.
요거잖아요. 요걸 물어보는 거잖아요.
설명 의문문.
네. 그래서 the people. 네. 그래서 who가 뭐 해야 된다? 앞에 나와야 된다.
나와야
그 선생님, 중학교에서 쌤들이 아마 think, 게, 뭐 guess, believe 이런 거 있을 때 의문사가 앞에 온다라고 가르쳤을 건데, 그렇게 가르치셨을 건데 그것도 뭐 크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예외도 있긴 한데 근데 이제 본질은 뭐다? 본질은 yes, no 대답, 무슨 대답을 원하느냐 본질이에요. 자, 위에 있는 사람. 음, 그리고 the minute 자체가 뭘로 쓰인다 그랬어요?
그 순간.
뭐뭐 하자마자, 그렇죠? 뭐뭐 하는 순간, the instant, 그렇죠? The moment, the minute, the moment, 뭐뭐 하자마자. 뭐 하자마자 네가 네 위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일한다고 생각하자마자 you are assuming that person.
하자마자.
예. 여기에도 그렇죠? 큰 문제는 없지만 여기 이제 접속사 that은 생략된 거라고 그랬죠. 요 that은 뭐다? 그 사람. 너의 보스. 그렇죠.
that that.
어, that that 하니까 이상하니까 하나 뺀 거라고요. 그렇죠. 음. 너는 뭐라고 생각한다? 응? Your boss is responsible. That person is responsible. 그 사람. 즉, 네 상사가 책임이 있다.
보스.
And your job is being responsive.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거 단어도 어때요? responsible은 책임을 지는 거고, responsive는 반응하는 이죠. 그렇죠?
라임을 맞추는.
그렇죠. 네, 말장난한 거예요. 말장난 pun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바, 바꿔서 말하면 뭐다? 너의 할 일은 뭐다? 책임을 지는 게 아니다.
아니다.
윗사람에 맞춰주는 게 너의 일이다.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 being은 이제 뭐라고 해? 진행형이 아니라 동명사. 뭐뭐 하는 것. 그렇죠. 뭐뭐 하는 것. 너의 일은 뭐다? 반응하는 것이다. 어디에? 네, 보스나 보스의 변덕에. 그렇죠. 보스와 보스의 변덕에 반응하는 것이다. 음. 그래서 now boss watching becomes a popular sport. 뭐가 된다? Boss watching이 인기 있는 어, 종목이 된다. 이게 이제 원래는 원래는 요게 있어요. 요게. 음. 그렇죠. Bird watching. 새 관찰. 그렇죠. 어, 요걸 이제 예, 요것도 이제 장난식으로 bird watching을 이제 뭘로 바꿔서 boss watching으로 바꿔가지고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어떻다? 보스를 쳐다보는 게 새 관찰. 새 관찰할 때 어때요? 새를 건드려요? 안 건드려요?
안 건드려.
안 건드려요. 그렇죠? 멀리서 그냥 뭐 하나 바라보기만 봐. 그렇죠? 그것처럼 예, 보스를 쳐다보는 게 아주 인기 있는 운동이 되고요. And people get promoted. 이것도 이제 전에 얘기했죠. 전에 얘기했죠. 왜? 뭐 promote 는?
승진시키다 하면 되니까.
그쵸. 승진하다라는 뜻은 있다, 없다?
없다.
절대 없다. 그래서 승진시키다만 있기 때문에 예, 승진하다라고 할 때 무조건 수동으로 나옵니다.
수동으로 네.
그렇죠? People get promoted. 사람들은 그래서 승진되어요. 어, 여기 on은 뭐라고요? Depending on, based on이죠.
어바.
그렇죠? 뭐뭐에 기반하여. 그렇죠? 어디에 기반해서? 그들의 위쪽으로 영향을 미치는 기술. 위쪽으로 영향을 미치는 기술.
아첨, 아첨.
그렇죠?
정부.
아첨.
아, 뭔가, 아,
아부.
아부. 그렇죠?
아, 아,
네, 아첨.
아부 영어로
아첨.
엠비, 엠비유,
뭐? 플러팅 뭐예요?
flirting.
플러, 플래처,
Flirting.
아,
Flatter, 아첨하다.
플, 플래터니.
Flattering skill. 그렇죠? 그래서 자, 여러분들 자, 혹시 모르니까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자, 요거 뭔 소리라 그랬어? 옛날에 한번 했었는데 까먹었겠죠? 까먹는 게 학생이니까 I'm flattered.
감, 감동했다?
어.
이쁨 받았다?
글자 그대로 하면 이제 뭡니까? 나는 아첨, 아첨당했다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 네 칭찬, 칭찬해줘서 참 고마운데 네 칭찬이 네 칭찬이 진실이 아닌 것은 나도 알고 있다라는 정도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겸, 겸손의 느낌.
그렇죠? 약간 겸손하게 어, 오늘, 오늘 완전 여신, 아이 무슨 여신은 무슨 요거, 요게 뭐라고요? I'm flattered예요. 아시겠죠? 네가 칭찬해주니까 기분은 좋아요? 아첨당했으니까 기분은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좋은데 내가 진짜로 여신이라고 생각하지는 나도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 나도 그 말이 뻥이라는 건 잘 알고 있어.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게 I'm flattered. 혹은 뭐라고 하면 돼요? It's, that's flattering 하면 되죠. 그 말은 뭐다? 나를 아첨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아, 그렇게 말해주니까 어, 참 고마운데 뻥인 건 나도 안다.
고맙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씁니다.
지금 몇 번이죠?
이게 십이 번.
십.
그렇죠.
마지막.
덕판드. 네, 일과의 마지막이죠. 그렇죠. 그 결과, 자, 바꿔서 얘기합시다. 네, 어차피 밑에 나오긴 하지만 조직의 모든 에너지는 뭐한다? 네? 계층 위로 올라간다라는 얘기는 바꿔서 얘기하면 무슨 얘기다?
올라간다.
소비자한테 관심을 주지?
않는다.
그렇죠. 에너지가 밑으로 내려오진 않아요.
않는다.
그러니까 뭐라 이거 얘기했어요? 여기서 away from customer.
멀어진다. 네.
그렇죠. Customer랑 front line 뭐라고요? 전선, 최전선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뭐한다?
최전선. 멀어진다.
멀어진다. 뭐라고요? 아래로 내려오지 않는다. 아래쪽은 신경 쓰지도 않아요.
않는다.
그렇죠? 그래서 너는 뭘 얻게 된다?
덕판들.
덕판들을 얻게 된다. 네, 그래서 덕판들라는 건 when there is a conflict, 충돌이 있어요. 뭐 사이에? 네?
소비자.
네, 소비자가 원하는 것과 보스가 원하는 것 사이에 있으면 뭐 한다?
보스가 보스가
보스가 이긴다. 뭐 앞에서 나온 얘기랑 똑같죠. 딱 위쪽으로 가게 된다. 그렇죠. 뭐 한다? 책임을 안 지고 뭐 하게 된다? 반응만, 보스한테 반응만 하게 된다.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뭐 한다? 오리처럼 꽥꽥거려요. 네, 우리의 정책이에요. 저도 그냥 저, 저도 그냥 직원이라서요. 그렇죠. 음, 예, 예. 윗사람 매니저 불러드릴까요? 그렇죠. 어, 이런 소리만 하게 되더라. 어, 그렇죠. 흔히 말하는 어, 주인의식이 없다. 근데 주인이 아닌데 어떻게 주인의식을 가져? 그렇죠. <laughs> 주인이어야 주인의식을 갖지. 자, 예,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 그렇죠. 어, 그래 전에도 여기 이제 prioritize 뭡니까? Prioritize.
우선시하다.
그렇죠. 우선시하다. 그렇죠. 이렇게 그런 이야기. 음. 오케이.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자.